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살아남으려면 대통령이 돼야 돼요. 이분은. <laughs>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음, 그건 그렇죠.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북만신만월당입니다.
네. 정치를 보면 한 가지 웃긴 게 있습니다, 선생님.
네. 아, 정치도 해. <laughs> 네.
<laughs> 윤석열 대통령님도 사실 지금 조사를 미루고 있잖아요. 수사를 미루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재판을. 근데 이재명 대표님도 재판을 미루고 있습니다.
음.
네, 두 분 다 미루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렇게 그 재판을 미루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어, 일단은 판결을 받아버리면 그거는 빼박이죠. 어, 그러니까 판결 받기 전에 손을 써야 되는데 그렇게 손을 쓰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간과해버리면 이제 아차 실수가 되는 거고.
음,
근데 지금 잡혀가신 분도 계시잖아. 어.
음, 조국 대표님이.
예.
네.
그러니까 난 진짜 너무 안타까운 게 이 윤석열 대통령이 도대체 왜 이렇게 왜 욱해가지고 왜 그랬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음,
왜냐면 견제를 하려면 지금 자기네들이 지금 이제 재판 받게끔 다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네. 음,
만들어 놨으면 조금만 기다리면 재판 받고 알아서 될 건데, 견제가 될 건데, 아니 그거를 못 기다려가지고 그거를 타협, 그 타협 안 된다고 그거를 대형사고를 그렇게 쳐버리니까 이제 죽 써서 개준 셈 됐죠.
네.
네, 당연히 미뤄져요. 다 지금 이재명 씨 지금 인물이 없어요. 대통령 할 수 있는 인물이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음,
모두가 다 인정하는 <laughs> 사실이에요.
그쵸.
그래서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얘기하자면 정치를 그나마 조금 많이 배우고 알고 그나마 조금 젊은 사람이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봤으니 그 연륜이라는 건 사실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쵸.
어, 그, 그만큼 나이를 먹으면서 겪은 일들이 많고 배운 게 많기 때문에 그 연륜이라는 거는 무시를 못 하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젊은 세대가 좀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근데 보면은 지금 차기 대통령 이제 어, 할 사람이 없으니까는 이재명 대표님 되겠지? 라는 생각에 지금 미뤄도 그거 옛날 뭐 아무것도 아니면 그게 미뤄지겠어요? 그죠? 뭔가 이제 급박하게 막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니까 눈치를 봐야 되거든, 그분들도. <laughs>
이미 일, 그 일 심에서는 유죄를 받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재판 이 심 뭐 항소까지 계속 항소를 한다면, 대법원까지 간다면,
음. 해도 유죄예요. 죄 지은 건 어디 안 가.
음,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네, 그러니까 아예 안 하는 게 맞지. 아예 안 해야 재판을 해버리면 또 이심에서 또 뭐가 나올 거고, 뭐 또 뭐가 나올 거고, 까면 깔수록 양파같이 막 나올 거잖아.
그쵸, 그쵸. 네.
그 정치인 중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놈이 어딨어. 정치를 한다는 거 자체가. 그 막말로 얘기해서 어 진짜 나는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거야 이러고 대통령 되고 정치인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만큼 해야, 음, 정치인도 되고 그렇게 해야 돈을 많이 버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음,
어, 백 퍼센트 자원봉사 아니잖아요.
그쵸.
음. 그런 것들을 이렇게 딱 보자면 일단은 판결을 받아버리면 끝나요. 근데 일 심에서 이제 일단은 이 심도 있고 대법원도 있고 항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방법이 있잖아.
네네.
어, 뒤엎을 거는.
음,
근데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살아남으려면 대통령이 돼야 돼요. 이분은. <laughs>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음, 그건 그렇죠. 네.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는 계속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
<laughs> 지금 분위기에선 그렇죠. 지금 운기도 이제 뭐 삼재도 다 나갔겠다.
네.
풀렸겠다. 이제 환갑상도 풀렸겠다.
아, 네.
<laughs> 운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보다 훨씬 좋은데. <laughs>
그러면 운기로 봤을 때는 버티기에 성공한다.
버티면 성공하죠. 그러니까 미루는 거 본인들도 너무 잘 알고 있을 건데. 우리도, 우리 그냥 우리 평민도 그렇잖아요.
네.
뭔가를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버리면 그 판결문대로 선고하게 돼 있잖아.
네. 네네.
어. 근데 판결 자체가 안 나면 딱 그 멈춰져 있는 그 상태로 그렇게 되죠.
음,
근데 우리나라는 역대 대통령들이 다 갔다 오면 다 감옥 가지 않았나?
많이 가셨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님은 안 가셨고,
어. 응. 그러니까는 좀 청렴 결백하게 좀 바르게 좀 양심껏 해야 되는데 너무 여기서 해먹고 저기서 해먹고 이렇게 하니까 그것도 걸리면 또 왜 걸려? 걸릴 수 있는 것만큼 했다는 소리잖아. <laughs> 그러니까 혼나는 거지.
네. 음, 운기가 좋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다.
음. 음. 그쵸. 이제 계속 미루게 할 거예요.
네.
음. 그럼 미루는 사람 한둘이에요. 지금 정치인들. 그 재판 미루는 사람 엄청 많아요. 나경원 대, 저기 나경원 씨 그 의원님도 그렇고 지금 오 년째 미루고 있는데.
네, 의원님도.
<laughs> 맞잖아.
네.
한둘이 미뤄? 그러니까 윤석열, 대, 윤석, 윤석열 대통령 대형 사고 친 다음에 이렇게 미루니까 자꾸 자꾸 이 대형 사고에 수습, 수습을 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이렇게 등한시하고 있으니까 미루니까 욕을 계속 먹는 거고. 나경원, 나경원 씨 같은 경우 아니면 또는 이제 대표적으로 말했을 때 나경원 씨인 거예요.
네네네.
오 년씩 미루고 있어요.
음,
그래도 말 없잖아.
음,
그냥 기사 한 줄만 뜨고 이러고 말잖아.
네. 그쵸.
그죠? 근데 이재명 씨도 지금 시선이 이렇게 딱 가 있으니까는 어 미뤘구나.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뜨는 거지. 다른 이슈가 있었으면 다 묻힐 거잖아, 이것도.
그쵸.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죄는 뭔가 있지만 버티기에 성공한다.
음. 죄 없는 사람 없어요, 정치인은. 다 죄 있어요. 뭘 해먹어도 해먹었을 거야. <laughs> 근데 이제 양심껏 그나마 양심껏 했느냐, 그래서 너무 했느냐, 이 차이인 거지.
알겠습니다.
<laughs>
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